안녕하세요. 이윤규와 자동차입니다. 오늘 제가 개봉기할 차는 핫윌 프리미엄의 애스턴마틴 발할라입니다. 이 차는 2021년에 나온 차로 피스톤 6개를 V자 형태로 배치해둔 B형 6기통 엔진을 달았고 전세계에 단 500대밖에 없는 한정판 자동차입니다. 이 차는 이명이 발키리의 아들이어서 그런지 실제로 애스턴마틴 발키리랑 많이 닮았어요. 다만 차이점이라고는 약간 발키리보다 좀 더 둥글둥글해요. 곡선이 많다고 해야겠죠? 자, 그럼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. 이 차는 프리미엄이어서 그런지 살짝 좀 더 무겁고요. 그래도 막 엄청 비싸진 않아요. 생각보다 엄청 비싸진 않아요. 한 비교적이라 했어요. 비교적 생각보단 싼 15,000원 정도? 이 차는 프리미엄이어서 그런지 무게가 굉장히 좀 생각보다 무겁고요. 그리고 프리미엄이어서 그런지 평소에 저질 퀄리티였던 다른 핫휠 차랑은 다르게 꽤 고퀄리티를 유지하고 있어요. 여기에 보면 앞부분이랑 엠블럼도 잘 나타나 있고요. 뒷부분 사이드 후미등도 잘 나타나 있어요. 이거는 태국에서 만들어졌고 2020년 메텔사에서 만들었어요. 이 차 이름 발할라예요. 참고로 아까 말했지만 전 자꾸 발키리랑 헷갈리네요. 이 차는 B형 6기통의 엔진을 달았는데 아마도 midship이지 않을까요? 엔진이 뒤에 있나? 그리고 안에도 의외로 구현이 꽤 잘 돼 있습니다. 원래 핫휠차는 겉도 저질이지만 안도 저질이거든요. 약간 품질이. 근데 얘는 프리미엄이어서 그런지 다 저질이 아니라 최상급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발할라 말고도 핫휠의 다른 프리미엄 자동차들이 있는데요. 세나, 발할라 빼고도 벌칸, 세나, 시론, 우라칸이 있습니다. 발할라는 확실히 제 스타일이 맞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만 하고요. 이만 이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자, 이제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자, 이제 이만 안녕히 계세요. 좋은 주말 되세요.